어렸을 적 미술 시간에 찰흙으로 사람 모양을 만들었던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뼈대를 만들고 실을 감은 다음에 찰흙을 붙여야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몸에서 실의 역할을 하는 것이 콜라겐입니다. 그 형태 또한 실처럼 생긴 콜라겐은 어원이 라틴어에서 왔는데요. 콜라는 접착을, 겐은 생성을 의미하는데 콜라겐은 조직이 잘 붙어있고 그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몸 전체를 볼 때 활동을 할 수 있는 근육, 생리대사를 할 수 있는 효소, 몸 상태의 변화와 항상성에 필요한 호르몬 구성에 필수적인 성분이 콜라겐입니다. 주름이 생기는 진피의 칠십 퍼센트, 방광 괄약근의 팔십 퍼센트, 심지어 뼈에도 이십삼 퍼센트의 콜라겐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콜라겐의 체내 합성이 줄어들게 되면서 근육과 피부에 노화가 생기는데요. 인슐린, 갑상선 호르몬, 성장 호르몬 등의 호르몬을 만들어내는데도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항상성과 건강을 유지하는데 어려움이 생기게 되는 거죠. 피부 중에 진짜 피부에 해당하는 진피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그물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콜라겐의 공급이 부족할 경우 진피의 구조가 헐거워지면서 주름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진피에 있는 유두 진피는 표피에 영양분을 공급하는데요. 영양분이 부족하면 표피에 케라티노사이트라는 세포의 분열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 피부가 칙칙해지고 거칠어져 탄력을 잃게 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 후 콜라겐의 생성을 돕는 에스트로겐 수치가 떨어지면 콜라겐이 오 년 안에 삼십 퍼센트가 감소하여 탈모, 시력저하, 주름, 잇몸질환, 요실금, 관절염, 골다공증, 심혈관 질환 등 각종 질환에 노출되게 됩니다. 그러므로 콜라겐의 섭취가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콜라겐의 최소 단위인 아미노산은 펩타이드 결합을 통해서 사슬 형태로 됩니다. 한 줄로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세 개의 사슬을 봉화줄을 만들 듯 꼬아서 묶음으로 만든 것이 콜라겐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콜라겐은 우리 몸에서 분해되지 않고 조직을 탄력적으로 잡아줍니다. 반대로 우리가 콜라겐이 필요해서 음식으로 섭취한다면 이 또한 분해가 되지 않아 처리되지 않은 콜라겐은 십 퍼센트 정도밖에 흡수되지 않습니다. 가수분해를 통해서 우리 몸이 흡수할 수 있는 크기로 만들면 연골이나 조직까지 콜라겐이 흡수될 수 있습니다. 즉, 몸의 구조를 짱짱하게 하고 피부를 탱탱하게 할 수 있습니다. 뼈, 관절, 피부 보습, 눈과 잇몸, 손발톱, 모발, 혈관 건강에 필요한 콜라겐을 구십 퍼센트 이상 흡수될 수 있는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